우리가 지금 이제 fragment라고 하는 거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Fragment가 일단 자, main activity 화면에 추가가 되고 보이는 거, 그 다음에 fragment 간에 서로 전환하는 것도 같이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이 fragment라고 하는 게 버튼을 누를 때마다 전환이 되니까 아, 이게 activity만 전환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부분 화면도 자, 뭐 중첩되는 건 아니죠. 근데 이렇게 전환되는 효과를 만들 수 있구나라고 하는 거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fragment가 fragment manager라고 하는 거에 의해서 관리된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그 내용, 우리가 해봤던 내용 여러분이 익숙하게 잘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Fragment는 잘 이해할 필요가 있다고 그랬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뭘 할 거냐. 얘기했던 것처럼 이 화면에 있는, 자, fragment 화면 안에 들어가 있는 버튼을 눌렀을 때 다른 fragment를 띄울 거예요. 자, 일단 메인에서 메뉴만 한번 띄워볼 텐데요. 그러면 메인에 있는 버튼을 클릭했을 때 메뉴 fragment가 뜨게 할 텐데, 자, fragment는 독립적으로 구성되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직접 접근하는 것을 권장하지 않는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거를 메뉴 fragment를 띄우려고 하면 activity 쪽으로 요청해서 띄우라는 거죠. 그러면 자, fragment로 한번 가볼까요? 자, main fragment로 가보면 자, activity 위에 fragment가 올라가서 동작하게 되는데 이 fragment 안에서는요. 자, 이 안에서 만약에 get activity라고 하면 이 fragment가 동작하는 그 activity 그거를 참조할 수 있어요. 여기서는 뭐예요? Main activity가 되겠죠. 그리고 fragment는 activity 위에 올라가서 동작해야 의미가 있겠죠. 왜냐하면 activity가 시스템에서 관리하지 않으면 activity로서 동작할 수가 없잖아요. Fragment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분 화면이기 때문에 항상 activity 위에 올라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activity 위에 올라가는 시점, 즉 fragment manager에 의해서 add, replace 이렇게 되는 시점에 fragment로서의 일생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fragment도 수명주기 method가 있어요. life cycle method가 있어서 얘가 fragment가 처음에 만들어질 때, 없어질 때, 그 다음에 activity에 올라갈 때 이런 것들이 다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fragment라고 하는 거에서는요, 우리가 얘기한 것처럼 지금 activity를 참조할 수 있는데 이 fragment 자체가 처음에 activity에 올라가야 일생이 시작이 되니까 onCreate라고 해서 fragment가 만들어지는 시점에 호출되는 callback 함수 이전에 onAttach라고 하는 callback 함수가 먼저 호출이 돼요. 그건 이제 여러분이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요. onAttach가 fragment가 activity 위에 올라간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onDetach가 다시 내려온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onCreate보다 먼저 그게 호출이 됩니다. 직접 한번 책을 보고 수명주기 method를 한번 만들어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자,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generate override method, 그 다음에 on으로 시작하는 것 중에 자, on attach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죠? 자, on attach, 그 다음에 on detach. 자, 요게 가장 중요한 method 중에 하나예요. 자, 뭐 다들 중요하다고 할 수 있지만, 그래서 자, on attach로 해서 activity에 올라와야 fragment로서 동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on attach로 올라왔을 때 그때 만약에 get activity를 하게 되면 main activity를 참조할 수 있죠. 자, 이때부터 activity 올라와 있는 거니까. 그러면 여기다가 자, main activity라고 만들고 만약에 activity 이렇게 한번 해봤다고 치죠. 그러면 get activity를 통해서 activity를 참조하면 우리가 이 activity, 자, main activity로 캐스팅 해볼까요? 그러면 activity를 참조해서 변수에 할당할 수 있게 됩니다. on detach에서는 자, activity라고 하는 거는 이제 더 이상 참조가 안 되겠죠? 그러니까 null 값이 됩니다. 자, 이런 형태로 구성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이 안에 fragment 안에 버튼이 있잖아요. 자, 여기 보면 fragment main에 자, 이 버튼이 있고 그 다음에 이 버튼의 id가 자, 버튼 2로 돼 있죠. 자, 이거를 그냥 버튼으로 바꿔보고요. 자, 버튼이라고 하는 아이디를 가진 게 하나 들어가 있다. 그러면 main fragment에서 자, 인플레이션을 한 게 이 부분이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되고 나면 메모리에 만들어지니까 그거를 find에서 찾을 수가 있죠. 자, find에서 찾을 때는 root view에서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find view by id r.id. 버튼으로 찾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 버튼은 fragment 안에 들어가 있는 버튼이 됩니다. 근데 이제 주의하실 거는 root view 해서 찾아야 된다는 거죠. 이게 최상위 레이아웃이라서. 자, 그리고 이 버튼에다가 우리가 이벤트 처리를 하겠다라고 하면 똑같습니다. onClick listener, new onClick listener가 되겠죠. 자, 그럼 이 onClick 안에다가 뭔가 넣으면 이 버튼이 클릭됐을 때 동작을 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근데 동작을 어떻게 하냐? 자, 우리가 activity라고 하는 쪽으로 요청을 보내야 된다 그랬죠? 근데 요청을 intent에 넣어서 보낼 수는 없어요. 이거는 시스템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main activity에다가 method를 하나 만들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자, public void on fragment changed라고 하나 만들어 볼까요? On fragment change 이렇게 해도 되고요. 자, 그래서 on fragment change라고 하고 자, 만약에 index라고 하는 값을 넘기면 자, 만약에 index라고 하는 게 0이라고 하면 main fragment를 띄워달라라고 하는 의미로 한번 보죠. 그러면 위에서 해본 것처럼 get support fragment manager begin transaction replace라고 하고요. 그리고 r.id.container에다가 뭘 넣어줘요? fragment 2를 넣어주고 commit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첫 번째 main fragment가 보일 거예요. 그 다음에 else if라고 해서 index 값이 만약에 1이라고 하면 똑같은 코드를 사용을 하는데 이번에는 fragment 2를 보여줘라 라고 이렇게 넣으면 되죠. 그러면 onFragmentChange라고 하는 method를 호출하면서 index만 넣어주면 자, 두 개의 fragment가 다르게 보여지게 됩니다.
자, 그걸 한번 해보죠. 그러면 main fragment에서 어떻게 해줘요? 자, 우리가 on attach에서 activity를 찾았잖아요. 여기에 보면 뭐가 있어요? on fragment change가 있죠. 여기다 1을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메뉴 fragment가 보이게 됩니다. 자, 동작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이게 자, 어떻게 이렇게 동작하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면 됩니다. 자, 실행을 하고 자, 메인을 한번 띄워봅니다. 그 다음에 메뉴 화면으로 이 안에 있는 버튼을 눌러보면 자, 어떻게 바뀌는지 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 두 번째 메뉴 fragment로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동작하는 방식을 이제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자, fragment라고 하는 게 동작하는 걸 이해해 보면 자, 메뉴 fragment하고 main fragment하고 자, main fragment가 이제 activity를 채우고 있다는 거고요. 자, 메뉴 fragment를 만들어서 전환하는 방식을 한번 보자는 거죠. 그래서 begin transaction이라고 해서 추가, 삭제, 교체를 다 할 수 있다. 그리고 자, 여기 보면 자, 메뉴 fragment라고 하는 거를 추가를 한 다음에 자, on create view에서 버튼을 찾아서 그 버튼을 클릭했을 때 자, 이렇게 바꿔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자, 저 그 교환 보고서는 그대로 이해하기는 좀 힘들겠네요. 자, 어쨌든 자, 여기 와서 다시 보면 코드에서 보면 자, fragment, main fragment에 있는 버튼을 클릭했을 때 activity 쪽에 method를 호출하고요. 그러면 activity에서 뭘 해줘요? activity에서 메뉴 fragment를 띄워준다. 그래서 fragment와 fragment 간에 직접 접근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 꼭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이 책에서 설명하고 있지는 않지만 자, 지금 이렇게 하게 되면 만약에 이 fragment가 main activity에 올라갔다가 또 다른 activity에 올라가면 코드를 또 바꿔야 되는 상태가 돼요. 어떤 코드? 메뉴 fragment, 뭐죠? main fragment에 가보면 이 activity가 뭐예요? main activity를 가리키고 있죠. 근데 다른 activity에 올라가면 이게 main activity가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인터페이스를 이용해서 처리를 하게 됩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인터페이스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인터페이스 뭐 물론 조금 이따가 보겠네요. 그죠? 네, 아무튼 인터페이스를 이용해서 처리하는 방법, 그것도 우리가 자, fragment를 이용해서 viewer를 만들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교안에서 본 것처럼, 자, 책에서 본 것처럼 fragment도 자, 수명주기 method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실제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요. 자, onCreate는 fragment가 초기화되는 시점인데 여러분이 new fragment, new main fragment로 해서 만드는 시점이 아니에요. 그거는 fragment 객체가 만들어지긴 하지만 fragment로서 동작하려면 activity 위에 올라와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activity에 올라오는 시점이 on attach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다시 초기화를 해줘요. 그게 on create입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 되는 시점이 on create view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시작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fragment가 없어질 때도 이런 method가 사용이 됩니다. 자, 이런 callback method가 자동으로 호출된다는 거죠. 그래서 activity에서 상태를 관리하는 것처럼 fragment도 관리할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점점 우리가 fragment 몇 번 더 활용을 해보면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fragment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이해를 했다라고 하면 이제 자, fragment를 이용해서 image viewer를 한번 만들어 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image viewer라고 하는 거는 자, 우리가 이미지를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버튼을 만들거나 우리가 이제 다음 장에서 하게 될 list view라고 하는 걸 여기서 미리 한번 써보고 있는데요. 책에 있는 list view로 한번 만들어 보셔도 돼요. 근데 이 list view가 아니라 그냥 버튼을 세 개를 만들어 놓고 자, 버튼을 클릭했을 때 각각의 이미지가 보이도록 그렇게 구성을 해 보셔도 됩니다. 근데 어쨌든 fragment로 자, viewer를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 그 어떤 그림을 선택할 건지에 대한 list view나 또는 버튼이 있고 그거를 눌렀을 때 오른쪽에 이미지가 뜨게 하는데 그 각각을 fragment로 분리해서 한번 만들어 보라는 겁니다. 자, 그 과정을 우리가 같이 한번 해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그 과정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 겁니다. 잠깐 쉬었다가 하죠.